자, 여러분, 사실과 의견에 대해서 여러분 설명을 이제 잘 들었나요? 자, 그러면 이제 그거를 바탕으로 오늘 이제 일기를 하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생강나무를 그려볼 건데요. 선생님의 설명을 잘 듣고 생강나무를 그려주세요. 자, 먼저 여기 주제를 쓰고, 예, 주제를 쓰고요. 자, 예를 들어, 그 다음에 오늘은 선생님이 정해줄 거예요. 정해줄 건데, 문단은 자, 4개로 하겠습니다. 하나. 자, 이 사각형도 예쁘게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4개로 하겠습니다. 중심 생각은 4개. 중심 생각은 4개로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 이제 생강나무를 어떻게 이제 잘 그리는 어린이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중심 생각들을 쓰고, 잠시만요. 자, 여기 보면, 자, 선생님이 이렇게 했는데, 준비했는데 여기에 중심 생각을 여기에 씁니다. 중심 생각을 쓰고, 중심 생각 1, 2, 3을 쓰고, 내용을 써주세요. 뭐 예를 들어, 뭐 주제를 쓰기, 일기 주제인데, 자, 일기를 쓰는 건데, 일기 주제를 쓰고, 예를 들어 뭐 등산을 다녀온 일. 자, 이렇게 선생님이 썼다고 했을 때, 자, 등산을 가게 된 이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했을 때, 요즘에, 자, 잠깐만, 잠시만요. 자, 우리가 이제 1문단을 썼을 때, 요즘, 자, 집에만 있었다. 너무 답답했다. 그래서 산에 가자고 했다. 너무 즐거웠다.
자, 이렇게 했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 여기다가 뭐 해주냐면 가로를 해주세요. 오늘의 일기에는요. 자, 그래서 뭐 여기는 이거는 사실일까요, 의견일까요? 집에만 있었다? 이거는 사실이겠죠? 자, 너무 답답했다. 이거는 뭐예요? 답답한 건 자기의 생각이죠? 자, 의견. 그 다음에 산에 가자고 했다. 이거는 뭐예요? 내가 했던 일이죠? 자, 사실. 자, 너무 즐거웠다. 이거는 자, 의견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문장을 쓰고, 자, 이렇게 사실인지 의견인지를 써서 가로에서 써서 자, 선생님에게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것들을 보면서 또 다음 수업을 선생님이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러분, 자, 일기 쓰기 시작합니다.